조선 역사상 가장 파격적인 결혼 이야기를 아시나요? 무려 쉰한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한 전무후무한 혼인이었습니다. 예순여섯의 늙은 왕과 열다섯 살의 어린 소녀가 부부의 연을 맺은 것이죠. 경복궁의 근정전 앞들을 가득 메운 신하들 앞에서 백발이 성성한 국왕이 앳된 얼굴에 어린 신부의 손을 잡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과연 이것을 우리는 세기의 로맨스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니면 왕좌를 지키기 위한 한 남자의 가장 차가운 승부수, 치열한 정치 게임의 서막으로 보아야 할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었던 불안한 시대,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했던 한 군주의 고독한 결단에 관한 기록에 가깝습니다. 왜 영조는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이 비정상적으로 보이는 결혼을 필연적인 것으로 만들었을까요? 그 거대한 정치적 동기와 시대의 그림자 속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조라는 군주의 삶은 시작부터 불안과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왕위 계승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거든요. 영조, 즉 이금은 강력한 왕권을 휘둘렀던 숙종의 아들이었지만 그의 어머니는 궁중에서 가장 신분이 낮은 무수리 출신의 숙빈 최씨였습니다. 당시 조선은 어머니의 신분이 자식의 운명을 결정짓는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죠. 궁궐 깊은 곳에서는 영조의 출신을 두고 수군거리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용포를 입고 있어도 그에게는 평생 무수리의 아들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녔던 겁니다. 밤이 되면 텅 빈 대전에서 홀로 앉아 자신을 향한 보이지 않는 경멸과 의심의 시선을 느끼며 잠 못 이루는 날들이 많았을 겁니다. 이러한 태생적 한계는 정치적으로 그를 더욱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이복형이었던 경종이 있었기 때문이죠. 경종의 외가는 막강한 권력을 쥔 소론 세력이었고 자연스럽게 영조는 그 반대편에 있는 노론 세력의 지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숙종이 세상을 떠나고 경종이 왕위에 오르자 노론과 소론의 대립은 극에 달했습니다. 마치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와도 같은 상황이었어요. 노론은 병약한 경종을 대신해 영조가 대리청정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소론은 이를 역모로 몰아세웠습니다. 칼날 위를 걷는 듯한 정치적 공방 속에서 영조는 하루하루를 살얼음판처럼 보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경종의 갑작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지병이었지만 소론 측에서는 영조가 올린 간장게장과 생감을 먹고 경종이 죽었다며 경종 독살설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의혹은 영조의 정통성에 치명적인 흠집을 남겼고 그는 평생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마침내 노론의 강력한 지지를 등에 업고 왕위에 오르던 그날, 즉위식의 분위기는 결코 화기애애하지 않았습니다. 면류관의 무게는 천근만근이었고 신하들의 축하 인사는 진심이 담기지 않은 공허한 외침처럼 들렸을지 모릅니다. 그는 왕이 되었지만 동시에 가장 강력한 정적들과 그를 지지해준 막강한 외척 세력이라는 두 개의 족쇄를 함께 찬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영조의 왕좌는 이처럼 시작부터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영조의 치세는 안정을 찾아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는 탕평책을 통해 노론과 소론의 극심한 대립을 완화시키려 노력했고 백성들의 삶을 돌보는 민생정책에도 힘을 쏟았죠. 하지만 왕실 내부에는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바로 후사의 문제였습니다. 영조의 곁을 오랫동안 지켜왔던 첫 번째 왕비, 정성왕후 서씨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정성왕후는 영조가 왕이 되기 전부터 평생을 함께한 조강지처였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안타깝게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녀의 장례 행렬이 길게 안양 도성을 빠져나갈 때 영조는 단순한 슬픔 이상의 깊은 정치적 고뇌에 빠져들었을 겁니다. 국모의 자리가 비었다는 것은 왕실의 중심이 흔들린다는 의미였으니까요. 물론 영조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훗날 비극의 주인공이 되는 사도세자였죠. 하지만 당시의 왕실 법도에서 세자는 어디까지나 다음 왕위 계승자일 뿐 현재의 왕권을 상징하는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왕과 왕비가 함께 있어야 비로소 왕실의 위엄이 서고 국가의 안정이 보장된다고 여겨졌습니다. 신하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상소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상소문에는 종묘사직의 안위를 위해 속히 새로운 국모를 맞이하셔야 합니다라는 절박한 문장들이 가득했습니다. 텅 빈 중궁전을 바라보는 영조의 마음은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단순히 아내를 잃은 슬픔을 넘어 자신의 불안정한 왕권을 지탱해줄 새로운 기둥이 시급하다는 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는 것, 즉 계비를 간택하는 일은 영조에게 또 다른 거대한 정치적 시험대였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개인적인 혼인을 넘어 조선의 권력 지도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중대한 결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영조는 밤늦도록 어두운 서재에 홀로 앉아 수많은 간택 후보 가문의 족보와 정보를 검토했습니다.
그의 책상 위 촛불이 흔들릴 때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고뇌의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만약 강력한 노론 가문의 딸을 왕비로 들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막강한 그들의 권력에 날개를 달아주는 격이 될 것이고 결국 왕권은 외척의 손에 휘둘리게 될 것이 뻔했습니다. 그렇다고 소론 가문의 딸을 선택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그것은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준 노론 세력 전체를 적으로 돌리는 위험천만한 도박이었습니다. 영조에게 필요한 것은 아주 특별한 조건을 갖춘 가문이었습니다. 당파 싸움의 중심에서 한 발짝 비켜서 있는 중립적인 가문이어야 했습니다. 동시에 너무 세력이 강해서 왕권을 위협해서는 안 되지만 너무 미미해서 왕비의 친정으로서 채통을 지키지 못할 정도여서도 곤란했죠. 한마디로 정치적으로 안전한 가문이 필요했던 겁니다. 마침내 한양의 국혼을 위한 간택령이 내려졌고 전국의 이름 있는 가문들은 저마다 자신의 딸들을 궁으로 들여보내기 위해 분주해졌습니다. 화려한 가마들이 경복궁으로 향하는 동안 그 안에 어린 처녀들은 저마다 다른 꿈을 꾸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마주할 늙은 왕은 사랑에 빠질 낭군을 찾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지켜줄 가장 날카롭고 믿음직한 정치적 파트너를 찾고 있었던 거죠. 수많은 규수들이 왕의 앞에 섰다가 물러났습니다. 영조의 날카로운 눈은 그들의 아름다운 얼굴이나 화려한 옷차림이 아닌 그 너머의 가문과 정치적 배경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마침내 그의 눈길을 사로잡은 한 소녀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훗날 정순왕후가 되는 경주 김씨 가문의 김안구의 딸이었죠. 그녀가 간택될 수 있었던 배경은 그야말로 영조가 찾던 조건에 완벽하게 부합했습니다. 김안구의 가문은 명망 있는 양반 가문이었지만 당시 정치의 중심에서는 한 발짝 물러나 있었습니다. 노론에 속해 있기는 했지만 강경파가 아닌 온건파로 분류되었고 막강한 세력을 형성하여 왕을 위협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그야말로 안전한 카드였던 겁니다. 어쩌면 영조는 그녀의 가문 족보를 보는 순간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순왕후가 간택된 이유는 단순히 가문 배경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남다른 총명함과 비범함을 지니고 있었거든요. 간택 과정에서 영조와 어린 김씨 규수가 나눈 대화는 지금까지도 유명한 일화로 전해져 내려옵니다. 영조는 수많은 규수들에게 둘러싸여 앉아 마치 선문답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깊은 것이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그러자 한쪽에서 고운 한복을 차려입은 소녀가 수줍게 대답했습니다. 산이옵니다. 다른 쪽에서는 바다이옵니다. 와 같은 예상 가능한 답변들이 이어졌죠. 하지만 김씨 규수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가장 깊사옵니다. 예순이 넘은 노회한 군주는 열다섯 살 소녀의 입에서 나온 그 대답에 큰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그 대답에는 세상을 꿰뚫는 통찰력이 담겨 있었기 때문이죠. 영조는 호기심이 발동하여 또 다른 질문을 던졌다고 전해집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무엇이더냐? 이번에도 다른 규수들은 모란이나 연꽃처럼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들의 이름을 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또다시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목화꽃이 가장 아름답사옵니다. 의아해하는 영조에게 그녀는 그 이유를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다른 꽃들은 피었다 지면 그만이지만 목화꽃은 따스한 솜을 만들어 백성들의 추위를 덜어주기 때문이옵니다. 이 대답 속에는 단순히 사물을 보는 눈을 넘어 백성을 생각하는 애민정신과 실용적인 가치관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조는 그 순간 확신했을 겁니다. 이 어린 소녀는 단순히 국모의 자리를 채워줄 인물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 철학을 이해하고 함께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렇게 조선 역사상 가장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국혼이 성사되었습니다. 화려한 혼례식의 막이 오르고 예순여섯의 영조와 열다섯의 정순왕후는 마침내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 결혼은 표면적으로는 왕실의 후사를 잇고 국모의 자리를 채우는 경사스러운 일이었지만 그 이면에서는 치밀하게 계산된 정치적 파장이 조용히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정순왕후의 친정인 경주 김씨 가문의 급부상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정치 중심부에서 비교적 조용히 지내던 이 가문은 하루아침에 국왕의 장인 집안, 즉 국구의 가문이 되었죠. 정순왕후의 아버지 김안구는 영돈영부사에 임명되었고 오빠인 김귀주는 요직에 등용되며 순식간에 노론의 새로운 핵심 세력으로 떠올랐습니다. 영조의 의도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막강한 노론 세력을 견제할 새로운 친위 세력을 만들어 권력의 균형을 맞추고자 했던 겁니다. 이 결혼은 영조의 탕평책을 유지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절묘한 한 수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특정 노론 가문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키운 새로운 외척 세력을 이용해 기존의 권신들을 압박하고 자신의 정책을 더욱 강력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이죠. 어전회의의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영조가 새로운 정책을 발표할 때 예전처럼 사사건건 반대하며 그의 권위에 도전하던 대신들의 목소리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왕의 뒤에 버티고 선 새로운 세력, 경주 김씨 가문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거든요. 영조는 이 결혼을 통해 늙은 사자가 새로운 발톱을 얻은 것처럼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고 통치 기반을 더욱 공고히 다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정치적 계산 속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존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왕세자였던 사도세자입니다. 아버지인 영조가 자신보다 서른 살이나 어린 새어머니를 맞이하는 모습을 그는 어떤 심정으로 지켜보았을까요? 자신을 지지하던 정치 세력은 위축되고 젊은 계모의 친정 가문이 득세하는 상황은 그에게 엄청난 정치적 압박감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영조의 완벽해 보였던 이 정치적 결단은 결과적으로 아들인 사도세자와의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궁궐 안에서 이제 새로운 권력 구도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암투와 갈등의 씨앗이 조용히 싹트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영조는 탕평이라는 대의와 왕권 강화라는 실리를 모두 손에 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사상 가장 완벽해 보였던 이 정치적 한 수가 그의 아들 사도세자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을 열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죠. 한 사람의 선택이 역사의 물줄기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화려한 혼례식의 막이 오르고 예순여섯의 영조와 열다섯의 정순왕후는 마침내 부부가 되었습니다. 경복궁 교태전의 문이 열리고 붉은 활옷을 입은 어린 신부가 수줍은 걸음으로 들어서는 순간 수많은 신하들과 궁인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그 모습은 한나라의 국모를 맞이하는 경건한 의식이면서도 한편으로는 할아버지와 손녀뻘 되는 나이 차이 때문에 어딘가 비현실적인 장면으로 비쳤을 겁니다. 이 결혼은 표면적으로는 왕실의 후사를 잇고 국모의 자리를 채우는 경사스러운 일이었지만 그 이면에서는 치밀하게 계산된 정치적 파장이 조용히 그러나 거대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 수면 아래에서 거대한 소용돌이가 시작되는 것과 같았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단연 정순왕후의 친정인 경주 김씨 가문의 급부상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정치 중심부에서 비교적 조용히 지내던 이 가문은 하루아침에 국왕의 장인 집안, 즉 국구의 가문이라는 막강한 타이틀을 얻게 되었으니까요. 정순왕후의 아버지 김안구는 곧바로 영돈령 부사라는 명예로운 고위직에 임명되었습니다.
그의 집 앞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관리들의 마차로 문전성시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정순왕 후의 오빠인 김귀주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조정의 요직에 등용되며 순식간에 노론의 새로운 핵심 세력으로 떠올랐습니다. 어제까지는 평범한 양반 가문의 자제였던 이들이 이제는 궁궐을 자유롭게 드나들며 왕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목소리를 내는 권력의 실세가 된 것입니다. 영조의 의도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결코 우연이나 감정에 이끌려 이 결혼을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막강한 노론 세력을 견제할 새로운 친위 세력을 만들어 위태로운 권력의 균형을 바로잡고자 했던 겁니다. 당시 노론은 영조를 왕으로 만든 일 등 공신이었지만 동시에 그의 왕권을 가장 크게 위협하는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공을 내세우며 사사건건 국정에 관여했고 영조는 그런 그들의 등살에 오랫동안 시달려왔죠. 하지만 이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자신에게 절대적으로 충성할 수밖에 없는 새로운 외척 세력, 즉 경주 김씨 가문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손에 쥐게 된 것이니까요. 이 결혼은 영조의 필생 과업이었던 탕평책을 유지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그야말로 절묘한 한 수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특정 노론 가문의 눈치를 보거나 그들의 요구에 끌려다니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키운 새로운 외척 세력을 이용해 기존의 권신들을 효과적으로 압박하고 자신의 정책을 더욱 강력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정치적 동력을 얻게 된 것이죠. 어전회의의 풍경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영조가 새로운 민생 정책이나 개혁안을 발표할 때 예전처럼 사사건건 반대하며 그의 권위에 도전하던 대신들의 목소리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왕의 말 한마디 한마디 뒤에 버티고 선 새로운 세력, 바로 국구 김안구와 그의 아들 김귀주의 날카로운 눈빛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거든요. 영조는 이 혼인이라는 단 한 번의 결단으로 마치 늙은 사자가 새로운 발톱과 이빨을 얻은 것처럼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고 통치 기반을 그 어느 때보다 공고히 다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완벽해 보이는 정치적 계산 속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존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당시 왕세자였던 사도세자입니다. 아버지인 영조가 자신보다 무려 서른 살이나 어린 새어머니를 맞이하는 그 충격적인 모습을 그는 과연 어떤 심정으로 지켜보았을까요? 경복궁에서 거행된 화려한 혼례식에 참석하여 자신과 비슷한 또래의 소녀가 국모의 자리에 앉는 것을 보며 그는 깊은 고독감과 정치적 위기감을 느꼈을 겁니다. 자신을 지지하던 기존의 정치 세력은 아버지의 새로운 전략 앞에서 점차 위축되고 젊고 총명한 계모의 친정 가문이 하루가 다르게 득세하는 상황은 그에게 엄청난 심리적, 정치적 압박감으로 다가왔을 것이 분명합니다.
영조의 가장 성공적인 정치적 결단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아들인 사도세자와의 관계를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하고 안정되어 보이는 궁궐 안에서 이제 새로운 권력 구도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암투와 갈등의 씨앗이 조용히 그리고 아주 깊숙이 뿌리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왕비 정순왕후는 영민했지만 동시에 그녀의 가문은 정치적 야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왕세자인 사도세자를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영조는 탕평이라는 정치적 대의와 왕권 강화라는 현실적 실리를 모두 손에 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스스로가 조선 최고의 전략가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역사상 가장 완벽해 보였던 이 정치적 한 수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사도세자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을 열게 될 줄은 당시에는 그 누구도, 심지어 영조 자신조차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겁니다. 쉰한 살의 나이 차이를 뛰어넘은 이 기묘한 혼인은 결코 단순한 사랑이나 우연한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평생을 정통성의 위협과 신권의 도전에 맞서 싸워야 했던 고독한 군주, 영조가 자신의 왕권을 지키고 흔들리는 조선을 안정시키기 위해 내린 최고도의 정치적 결정이었습니다. 그는 개인의 감정이나 행복보다는 국가의 안위와 왕실의 존속이라는 더 큰 가치를 선택한 것이죠. 어쩌면 그는 차가운 옥좌에 앉아 어린 왕비의 해맑은 얼굴을 보면서도 머릿속으로는 끊임없이 다음 수를 계산하는 냉철한 승부사의 마음을 한시도 놓지 않았을 겁니다. 이 결정은 단기적으로 영조의 통치에 강력한 안정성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 그림자는 길고도 짙었습니다. 이 선택이 훗날 사랑하는 아들을 자신의 손으로 죽음으로 내몰아야 하는 사도세자의 비극을 낳았고, 더 나아가 손자인 정조 시대까지 이어지는 복잡하고 치열한 궁중정치의 씨앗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영조와 정순왕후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삶이 거대한 시대의 흐름과 역사의 무게 속에서 어떻게 얽히고 또 어떤 파장을 만들어내는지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이처럼 가장 차갑고도 뜨거운 선택들의 연속이라는 것을 영조의 결혼 이야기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깊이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선택이 역사의 물줄기를 어떻게 바꾸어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이 결혼이 낳은 또 다른 그림자, 사도세자의 비극에 대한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